4월 26일 월요일. 기쁜 마음으로 내는 사람들. 어떤 여자가 물건을 사고 약간의 환불을 받았습니다. 생각지도 않은 소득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친한 친구로부터 한 여성단체에서 도움이 필요해 모금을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기업가 정신을 지닌 여성들이 교육과 비즈니스를 통해 더 나은 삶을 만들기 위해 애쓰고 있는데 보통 그렇듯이 재정이 가장 시급한 장벽이었습니다. 여자는 환불로 받은 돈을 그 사역단체에 기부했습니다. 기쁨으로 하는 일이 여럿 있지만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그 여성들의 삶에 도움을 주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여자의 마음은 환해졌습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고린도후서 9장 7절 라는 말씀 중에서 내는 자의 강조점을 두는 경우를 자주 봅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어떤 마음으로 기부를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아야 하고 적게 심지 말아야 합니다. 간단히 말해 기부는 즐겨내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기부의 모습은 조금씩 다를지 몰라도 우리의 얼굴에는 즐거움이 환히 드러날 것입니다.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기쁜 마음으로 기부를 한 것이 언제입니까? 하나님은 왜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생각하실까요? 말씀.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고린도후서 9장 7절. 찬송 216장 성자의 귀한 몸. 기도. 아버지 하나님, 기쁨으로 기부할 때 마음속에 즐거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 방법으로 우리의 필요를 넘치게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4월 27일 화요일. 기부의 유일한 조건. 산림청의 하루는 양복을 차려입은 남자가 두툼한 서류 뭉치를 들고 찾아와 땅을 좀 기부하려고 하는데요 라고 했습니다. 관련 서류를 살펴보던 공무원은 깜짝 놀랐습니다. 남산공원의 2배가 넘는 크기에 입지도 좋았습니다. 바로 매매해도 1,000억은 벌 수 있는 땅이었습니다. 믿을 수가 없던 공무원은 정말이냐고 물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류까지 이미 모두 챙겨왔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절대로 기증자의 신상을 공개하지 말아주십시오. 저는 대리인으로 왔습니다.
그러나 워낙 큰 땅이었기에 공무원은 이런 일은 알리는 것이 더 좋다며 설득을 좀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나 그저 손창근이라는 진짜인지도 모르는 이름과 가족들도 이 기부에 적극 찬성했다는 사실을 더해 보도 자료로만 써달라는 답변이 왔습니다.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땅을 후대를 위해 잘 보존하고 싶었으나 개발을 목적으로 끊임없이 제시받는 거액의 유혹이 너무 거세서 초심을 관철하고자 한 것이 기증의 목적이었습니다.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아무 조건 없이 남을 돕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예수님의 말씀이기에 우리는 실천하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모든 행실이 나나 우리가 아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이 되도록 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시편 63편 1절. 오늘의 찬송 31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오늘의 만나. 주님, 모든 노력과 행동을 통해 오로지 주님만 영광 받으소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행을 실천합시다. 4월 28일 수요일. 지금의 삶, 그 다음은? 마틴 루터킹 박사는 1968년 4월 3일 밤에 나는 산 정상에 서 보았습니다. 라는 마지막 연설을 했습니다. 그는 연설 중에 자신이 오래 살지 못할 것 같다는 암시를 했습니다. 우리 앞에는 험난한 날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산의 정상에 가보았기 때문입니다. 거기서 내려다보면서 나는 약속의 땅을 보았습니다. 그곳에 여러분과 함께 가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밤 나는 행복합니다. 아무런 걱정이 없습니다. 그 누구도 두렵지 않습니다. 내 눈은 장차 오실 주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 다음날 그는 암살당했습니다. 바울 사도도 죽음을 얼마 남기지 않고 그의 제자 디모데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디모데후서 4장 6절 8절. 킹 박사처럼 바울도 이 땅에서 그의 시간이 다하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두 사람은 큰 업적을 남기는 위대한 삶을 살았지만 그들을 기다리는 저편의 참된 삶에서 한 번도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가올 일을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우리도 그들처럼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고린도후서 4장 18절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디모데후서 4장 8절. 찬송 484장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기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의 시선이 현재 삶의 고난이나 시련이 아닌 하나님을 주목하게 하소서. 아멘. 4월 29일 목요일, 죄가 떠난 자리. 나바호 인디언 거주 지역에 큰 불이 난 적이 있습니다. 지평선이 보일 정도로 넓은 평원이라 인디언들은 마땅히 대피하지도 못하고 점점 다가오는 불길에 어쩔 줄을 몰라 밤새도록 대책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조여오는 불길 속에 어떻게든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 마을에서 가장 나이 많은 노인이 갑자기 좋은 수가 있다며 사람들을 불러보아 외쳤습니다. 먼저 절반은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을 덮도록 되도록 큰 원을 그려 불을 지르세. 나머지 절반은 이 정도 폭으로 들판이 타면 바로 불을 끄면 되네. 사람들은 산불을 피하는 것과 불을 잠깐 지르는 것이 무슨 소용인지 알 수 없었지만 딱히 다른 방법도 없어 그 말을 따랐습니다. 불을 낸 후에 노인은 큰 천막에 물을 적셔 모든 인디언들을 그곳으로 대피시켰습니다. 인디언들은 천막 안에서 공포에 떨었지만 밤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나와보니 불을 냈던 원 안으로는 조금의 피해도 입지 않았습니다. 한번 불이 났던 곳이 다시 날 수는 없었고 물에 젖은 천막 안으로 연기도 들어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한번 불이 난 곳에 다시 불이 날 수는 없는 것처럼 하나님도 용서하신 죄는 다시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시킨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지 말고 죄의 자리를 떠나 은혜의 장막으로 들어오십시오. 오늘의 말씀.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갈라디아서 3장 27절. 오늘의 찬송 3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오늘의 만나. 주님, 죄에 넘어지는 연약한 저의 모습 때문에 구원의 감격이 사라지지 않게 하소서. 영원한 구원을 허락하신 주님께 더욱 감사합니다. 4월 30일 금요일, 제거된 휘장.
어떤 승객들은 비행기에 먼저 탑승하고 1등석에서 다리를 뻗고 앉아 자기가 원하는 서비스를 제공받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승객은 일반석의 구역에서 앉아서 갑니다. 사람들을 부류에 따라 배타적으로 구분하는 것은 역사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돈을 지불할 수 있는 능력 때문은 아니었지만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은 성전 바깥에서만 예배를 드릴 수 있었고 그 안쪽으로는 여자들에게 그리고 좀 더 안쪽은 남자들에게 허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유일하게 자신을 드러내시는 지성소는 휘장이 쳐져 있고 오직 성별된 제사장 한 사람만이 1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절에서 10절. 그러나 놀랍게도 이런 구분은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려 할 때 그것을 가로막는 어떤 장벽도 심지어 우리의 죄마저도 예수님께서 완전히 제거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신 그 순간 성소의 휘장이 둘로 갈라진 것처럼 마태복음 27장 50절에서 51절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의 몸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는 모든 장애물을 찢어버리셨습니다. 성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을 체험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 어떤 장벽도 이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말씀. 우리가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새로운 살길이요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2절. 찬송 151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기도. 예수님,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모든 사람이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기꺼이 생명을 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